여기는 포항 영일대해수욕장입니다. 여기서 어제 저녁에 와서 호텔에서 하룻밤을 묵고, 그리고 이제 이 해변에 나와 가지고 해변이 아주 넓고 좋아요. 그리고 이렇게 이게 이제 영일 대해수욕장인데, 어이구야, 이게 굉장히 넓고 배들도 저 위에 많고, 저쪽은 무슨 포항제철인가 저렇게 공장도 많고, 이렇게 해수욕장입니다. 해수욕장. 해수욕장이 이렇게 넓고, 야, 그리고 이쪽에 이제 해수욕장 앞에 이렇게 호텔들,
우리가 사는 호텔.
저기 갤럭시 호텔이라고 우리가 잔 곳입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이렇게 휴식도 될 공간도 있고,
다 보이네. 앞에 이름이 보이게. 이쪽에 가서 찍어.